안녕하세요. 사투리 동화 지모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동화는 걸리버 여행입니다. 옛날에 영국의 쪼매난 항구 마을에 걸리버라는 의사가 살고 있었어요. 걸리버는 여러 나라를 여행하고 싶은 꿈이 있었어요. 어느 날 걸리버한테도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먼 바다로 떠나는 엔틸로프호의 담당 의사가 돼버렸거든요. 엔틸로프호를 타고 여러 나라를 여행하던 걸리버는 억수로 무서운 폭풍우를 만나게 됐어요. 조심해라! 앞에 바위 있다! 전부 다 배 꽉 잡그래! 선장이 고함을 질렀어요. 하지만 산띠 같은 파도에 휩쓸려가 배는 암초에 부딪혀가 산산조각이 나뿌렸어요. 사람 살려! 선원들은 전부 다 물에 빠져 허우적거렸어요. 걸리버는 거친 파도를 헤쳐가 온 힘을 다해 헤엄쳐가 갔어요. 얼마 후 바닷가에 도착한 걸리버는 그 자리에 엎어져가 잠이 들어뺐어요. 아, 살았네. 근데 몸이 안 움직이노. 잠에서 깬 걸리버는 일날라고 안간 힘을 썼지만은 몸이 움직여지지가 않았어요. 이 뭔 일이고. 그때 걸리버는 얍실이한 줄에 꽁꽁 묶여있는 가슴 위로 모시가 올라오는 걸 느꼈어요. 아! 이 뭐고? 걸리버의 가슴 위에는 십이 센티미터도 안 되는 쪼매난 사람들이 서 있었어요. 깜짝 놀란 걸리버가 몸을 움직이려고 하니까네 쪼매난 사람들이 걸리버한테 활을 엄청 시리 쏘아대기 시작했어요. 화살은 걸리버의 얼굴이랑 손에 사정없이 박혔어요. 아, 따가워라! 걸리버는 항복한다는 뜻으로 꼼짝도 안 했어요. 그라니까네 화살은 더 이상 안 날라왔어요. 하루 종일 묶여있던 걸리버는 배가 고파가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 이번에는 억수로 배가 고프다는 시늉을 했어요.
거인이 배고픈갑다.
쪼매난 사람들은 한참 동안 회의하디만은 사다리를 타고 올라와가 걸리버 입에 음식을 넣어주었어요. 잠시 후 걸리버는 다시 깊은 잠에 빠져들었어요. 음식 속에는 잠드는 약이 있었거든요.
영차, 영차.
쪼매난 사람들은 장대랑 도르래를 이용해가 잠든 걸리버를 커다란 짐수레에 실었어요. 걸리버를 태운 수레를 끌기 위해가 천오백 마리의 말이 필요했어요. 쪼매난 사람들은 수레를 끌고 왕이 살고 있는 큰 도시로 출발했어요.
걸리버를 태운 수레는 이틀 만에 큰 도시에 도착했어요. 쪼매난 사람들이 걸리버의 몸에 묶여있던 밧줄을 풀고 한쪽 발에만 쇠사슬을 묶었어요. 아따마, 이제 좀 살 것 같네. 걸리버가 몸을 일으켜가 기지개를 켜니까네 여서 저서 비명소리가 들렸어요.
으악, 산티만한 사람이 움직인다. 아, 자꾸 밀지 마라.
진짜 산띠만큼 크노. 걸리버 주위에 못해 있던 쪼매난 사람들은 걸리버가 억수로 신기했어요. 그때 머리에 금빛 왕관을 쓴 사람이 높은 탑 위에 올라가가 걸리버한테 말했어요. 나는 이곳 릴리파트의 왕인데 닌 어디서 왔노? 저는 영국에서 온 걸리버시다. 걸리버는 어예가 여오게 되었는지 자세히 설명했어요. 이야기를 모두 들은 왕은 걸리버에게 제일 큰 건물을 집으로 쓰라고 허락해줬어요. 또 매일 음식을 주도록 명령했어요. 걸리버의 식사 준비는 억수로 요란했어요. 삼백 명의 요리사들은 쪼매난 사람들 천칠백이십팔 명분의 음식을 준비했어요. 걸리버는 왕이 베풀어준 친절에 감사해가 모든 사람들한테 상냥하게 대했어요. 얼마 뒤에 왕이 걸리버를 찾아가가 말했어요. 이제 쇠사슬을 풀어가 니한테 자유를 줬구마. 그렇게 해가 걸리버는 다부 자유를 도로 찾았지요. 릴리파트에 있는 거는 뭐든지 쪼매냈어요. 궁전하고 집들은 전부 다 장난감 같았고 소는 생쥐만 하고 양은 겨우 메뚜기만 했어요. 어여, 길 좀 비켜주소. 걸리버 지나가니더 조심하소. 걸리버는 길거리를 지나갈 때마다 항상 조심조심하게 댕겼어요. 잘못했다가는 집하고 사람들이 다칠 수 있기 때문이지요. 걸리버는 릴리파트 사람들하고 어울려가 억수로 재밌게 지냈어요. 특히 아들은 걸리버 손바닥 위에 올라가가 춤도 추고 머리카락 안속에 들어가가 장난도 쳤어요. 걸리버는 아들을 보면서 즐거워하고 쪼매난 사람들은 그런 걸리버를 억수로 좋아했어요. 그래가 릴리파트 사람들은 걸리버를 산띠만한 사람이라고 부르며 친구로 여겼어요. 릴리파트의 바다 건너편에는 블레퍼스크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두 나라는 달걀을 깨는 방법이 달라가 오랫동안 전쟁을 하고 있었어요. 릴리파트 사람들은 달걀을 깰 때 뾰족한 부분을 깼어요. 하지만 이웃나라 블레퍼스크 사람들은 뭉툭한 부분을 깨뜨렸어요.
달걀 깰 때 뾰족한 부분을 먼저 깨라. 릴리파트의 왕이 오랫동안 이어져 오던 전통을 지맘대로 바꾸면서 전쟁이 시작됐어요. 법을 어기는 사람한테는 엄한 벌을 내려뿔 끼다. 왕이 혼자서 결정한 일이었기 때문에 백성들은 혼란스러웠어요. 새로운 법을 따르고 싶지 않았던 사람들은 이웃나라로 도망가 뿌랬어요. 그래가 블레파스크의 최고 용감한 군사들은 릴리파트에서 떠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걸리버, 큰일 났니더. 이웃나라 군사들이 쳐들어오고 있니더. 어느 날 왕의 신하가 걸리버를 찾아와가 말했어요. 걸리버, 임금님께서는 당신이 도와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모요, 왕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어가 저도 기쁘시더. 걸리버가 해변으로 나가보니까네 바다 저 멀리에서 이웃나라의 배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기요, 굵은 철사하고 밧줄을 구해주소. 바다가 깊지 않다는 것을 확인한 걸리버는 사람들한테 말했어요. 마을 사람들과 군사들이 철사하고 밧줄을 가지고 못했어요. 걸리버는 밧줄을 세 개씩 합쳐가 튼튼하게 만들고 철사로 만든 갈고리를 달았어요. 걸리버가 갈고리가 달린 밧줄을 가지고 바다로 가가 첨벙첨벙 걸어 들어가니까네 사나운 파도가 일었어요.
으악! 산티만한 사람이다.
걸리버를 처음 본 이웃나라 병사들은 깜짝 놀래가 야단 법석을 지겼어요. 적의 군함은 걸리버한테 수많은 화살을 쏘아댔어요. 좀에 따갑네. 군함에 다가간 걸리버가 갈고리를 배에 걸고 줄을 힘껏 잡아당겨보자 수십 척의 배가 끌려오기 시작했어요. 사, 살려주이소. 해치지 않을 테니까네 걱정 마소. 마음씨 착한 걸리버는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는 병사들한테 말했어요. 한편 릴리파트의 국왕은 걸리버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엄마야, 저것 좀 봐라. 걸리버 온다. 그때 누군가 소리쳤어요. 이야, 우리들이 이겨버렸다. 걸리버 만세! 릴리파트의 사람들은 이웃나라의 배를 끌고 오는 걸리버를 보고 환호성을 질렀어요. 릴리파트 사람들하고 왕은 걸리버가 억수로 믿음직스러웠어요. 하지만은 걸리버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해군 대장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지가 세울 공을 다 빼앗겨버렸다고 걸리버를 억수로 미워했어요. 걸리버, 니 어디 함 두고 보자. 걸리버를 쫓아낼 기회만 노리던 해군대장한테 좋은 생각이 나뿌렸어요. 해군대장은 걸리버가 음식을 얼마나 많이 먹는지 왕한테 보여주기로 했어요. 그래가 커다란 식탁을 마련해가 걸리버를 궁궐에 초대했어요. 걸리버가 밥 먹는 모습은 억수로 요란스러웠어요. 걸리버는 큰 접시 음식을 한 입에 다 삼켜뿌렸어요.
온 나라 안의 음식을 전부 다 묵어뿌겠노. 왕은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 임금님이 걸리버를 불렀어요. 이웃나라에 있는 나머지 배도 전부 다 끌고 왔으면 좋겠다. 폐하, 이웃나라는 군함을 다 잃어가 쳐들어올 수도 없니더. 걸리버가 말했지만 왕은 고집을 꺾지 않고 싸우고 싶어 했어요. 이웃나라를 자기 나라 땅으로 만들려는 욕심이 생긴 거였지요. 안 되니더. 이웃나라에서 먼저 싸움을 시작하긴 했지만서도 이제는 평화롭게 지내야 하니더. 니 지금 뭐라 캤노? 내 명령을 거역한다는 말이가? 걸리버가 왕의 말을 듣지 않자 왕은 불같이 화를 냈어요. 얼마 뒤 블레퍼스크 왕이 찾아와 사이좋게 지내자고 얘기했어요. 걸리버가 나서서 설득하니까네 왕은 결국 싸우지 않기로 약속했어요. 그 후 걸리버는 전쟁을 막아낸 공으로 큰 상을 받았어요. 어느 날 밤 걸리버가 잠을 자고 있는데 밖에서 억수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불이다 불! 궁전에 불이 났다! 그 소리에 놀란 걸리버가 궁전으로 달려가 보니까네 건물에서 연기가 나고 있었어요. 쪼매난 사람들이 물을 뿌려가며 불을 끌라고 했지만 불길은 걷잡을 수 없이 거세지고 있었어요. 왕비님이 궁 안에 갇혀있다! 그때 누군가가 고함질렀어요. 그 순간 걸리버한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여러분, 전부 다 뒤로 물러나시소. 걸리버는 벌떡 일어나가 궁전을 향해 오줌을 누기 시작했어요. 그라이까네 활활 타오르던 불길이 금세 꺼져버렸어요. 하지만 궁전에 오줌을 싸는 거는 큰 죄였기 때문에 아무도 걸리버를 칭찬하지 않았어요. 다음 날 궁전에서는 회의가 열렸어요. 폐하, 걸리버를 저래 놔두실라는겨? 해군대장이 왕에게 물었어요. 궁전에 오줌 누는 거는 불경죄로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니더. 반역죄로 심판을 받아야 하니더. 그런 거인을 살려두면 위험할까네 한시라도 빨리 사형시켜야 하니더. 그동안 걸리버를 못마땅하게 생각하던 신하들은 제각기 한마디씩 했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엿듣게 된 신하 한 명이 걸리버에게 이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이제 이 나라를 떠날 때가 된 것 같군요. 걸리버는 마음이 아팠어요. 릴리파트를 떠나 바닷가를 따라 걷던 걸리버는 부서진 배 한 척을 발견했어요. 가까이 가서 보니까네 걸리버가 탈 수 있을 만침 그다란 배였어요. 엄마야, 쪼매만 고치면 고향으로 갈 수 있겠는데? 걸리버는 배를 타고 블레퍼스크로 갔어요. 걸리버는 블레퍼스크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 배를 고쳐 떠날 준비를 마쳤어요. 블레퍼스크 왕은 걸리버한테 음식과 소를 선물로 주며 말했어요.
섭섭하지만은 무사히 돌아갈 수 있기를 빌겠니다. 폐하, 그동안 진짜 고마웠습니다. 걸리버는 왕의 손에 입맞춤을 하고 배에 올랐어요. 잘 가래, 걸리버. 잘 계시소, 쪼매난 사람들. 블레퍼스크 사람들은 걸리버의 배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손을 흔들어 제꼈어요. 며칠 동안 항해하던 걸리버는 영국으로 향하는 배를 만났어요. 걸리버는 드디어 그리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답니다.